안녕하세요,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 아침에 목포 선어판장에서 경매받은 초코오징어입니다. 한 짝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 있고요. 열 마리에 삼만 이천 원, 스무 마리에 오만 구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어, 초코오징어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로 경매를 받았고요. 통찜으로 드시면 너무나 맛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완도수산입니다. 즐거운 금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비가 안 내렸고요. 근데 어제보다 판장 물량이 많이 줄었습니다. 어제도 병어밭이었는데요. 오늘도 병어밭인데 어제보다는 물량이 확실히 줄어든 감이 있습니다. 오늘 안강망배에 어, 두 척에 오백 상자가 나왔는데요. 어, 이렇게 보시면 또 병어밭이 됐잖아요. 그만큼 오늘도 병어를 많이 잡아온 하루였습니다. 어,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도대체 안강망 거하고 자망 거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냐. 제 생각에는 안강망 거는 비닐이 많이 빛나지 않아요. 비닐이 많이 없는데 그 살이 단단하고 살이 더 많다고 해야 될까요? 그게 있어요. 그래서 저희도 안강망배 중선배들 많이 선호한 편이세요. 경매 가격도 당연히 안강망 것이 더 높게 형성이 되고요. 보시면 오늘 덕자도, 어, 많이 나온 하루였는데요. 오늘 저희도 이미 덕자를 경매 받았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. 덕자 같은 경우에는 큰 걸 드셔야 된다고. 왜냐? 그 덕자의 그 뱃살 부분을 드시면 다른 생선을 못 드실 만큼 그만큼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 바로 이 덕자입니다. 금액은 나가지만 한번 드셨던 분들은 확실히 이 미짜리나 일 미짜리로 많이 사용을 많이 하신 편입니다. 보시면 이제 어, 자망배인데요. 자망배에서도 이제 병어를 많이 잡아왔습니다. 오늘 중요한 게 이제 내일부터는 초복이 돌아오고 있죠. 이렇게 민어를 잡아온 모습입니다. 민어 양이 많이 줄었죠. 그만큼 지금은 이제 민어가 부르는 게 가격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초복 전이 가장 비싸고요. 말복 때는 많이 떨어진 편입니다. 그리고 오늘 자망배에서 이렇게 채낙으로 이렇게 초코오징어를, 어, 초코오징어를 잡아왔습니다. 보시면 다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로 된 게 다 초코오징어이고요. 바로 이 상태에서 한번 봐볼게요. 이 상태는 이십오 미짜리입니다. 이십오 미짜리인데요. 사이즈가 이십 미에 비해서 좀 더 작습니다. 보시면 이제 색깔이 초코색을 띄어서 초코오징어라는데요. 굉장히 통찜으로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초코오징어입니다. 그래서 이맘때만 나오기 때문에 이맘때 꼭 드셔야 되는, 어, 오징어입니다. 이, 그리고 이 장면은 이십 미인데요. 아까 이십오 미보다는 확실히 큰 걸 알 수 있죠. 저희가 이십 미로 큰 걸로 경매를 받았습니다. 보시면 선도가 정말 최강이고요. 정말 초코오징어 드셨던 분들은 이 초코오징어 때문에 잊지 못합니다. 그만큼 너무나 맛있고요. 그만큼 오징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 초코오징어를 드셔야 할 만큼 너무나 맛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초코오징어입니다. 선도 최강이고요. 이십 미짜리 보여드렸고요. 계속적으로 자망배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오늘 자망배에서도 이렇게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서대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배에서 이렇게 서대를 잡아온 모습입니다. 서대, 서대 살이 통통해졌고요. 정말 저희 어머니가 서대를 구워줬는데 기름을 덤벅 넣어 구워줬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. 이, 이 배에서도 이제 민어를 잡아온 모습입니다. 이제 민어철이죠. 정말 본격적인 민어철이다 보니까 초복 전까지는 절대 가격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만큼 부르는 게 가격이 된 민어입니다. 계속적으로 자망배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오늘 이제 금요일인데 금요일날, 어, 저희 고객님들은 무엇을 할까요? 저는 계속적으로 주문을 받고 고객님들하고 소통도 하고 그리고 집에 가면 밥을 먹고 바로 잡니다. 제가 요새 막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한 아홉 시나 열 시 되면 자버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도 여름 되니까 기력을 보충하기 위해서 민어를 한번 한 마리 잡아서, 어, 기력을 보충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? 그만큼 기력 보충에는 민어만 것이 많은 게 없습니다. 민어 지리탕, 민어 불에 저희가 민어를 포 떠서 보내드리니 꼭 민어 같은 여름철에는 민어로 한번 보양식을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 싶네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